삼백오십육 번은 두 점 에이비 그리고 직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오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 대하여 에이피비, 에이큐비 각이 구십 도일 때 선분 피큐의 길이. 이거는 원이 있을 때 원의 지름, 중심을 통과하는 지름, 그리고 이 위에 원주의 P점을 잡아준다면 이 점은 모두 원주각이 구십 도가 되죠. 요렇게 구십 도가. 그런데 두 개, 지금 P점이 두 개가 존재한다고 그랬으니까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에서 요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요렇게 지나서 두 개의 교점이 생겼다는 얘기죠. 그게 P점과 Q점이 됐다는 얘기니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죠? 어, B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 그리고 A점 사, 오 이 두 두 지점을 서로 두 점을 연결하는 이 직선이 지름이 되고 반지름은 절반이 되겠죠. 그리고 그 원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주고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오가 이렇게 지나면 P점 구십 점 구십 도, Q점 구십 도가 되겠죠. 이렇게 P의 좌표, Q의 좌표만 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이 먼저 에이비를 지름을 하는 원의 방정식, 중심이 일, 일이고 그리고 지름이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삼십육, 그 다음에 육십사 루트니까 지름이 십이 되는 거니까 반지름이 오가 되겠죠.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중심이 일, 일이고 반지름이 이십오인 원. 그때 이 원이 엑스 마이너스 오와 두 점에서 만날 때, 그럼 y 대신 엑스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면 되겠죠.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될 거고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요. 풀어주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십사 엑스 그리고 일, 삼십육, 삼십칠이죠. 삼십칠 넘기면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. 이로 나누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고 피큐의 x좌표는 엑스 마이너스 육, 엑스 마이너스 일, 여기가 일, 일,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q의 좌표가 육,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선분 피큐의 길이는 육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루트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오의 제곱 이십오. 그러면 오 루트 이가 선분 피큐의 길이가 되겠죠.